안녕하세요, 세바입니다. 저는 오늘 성당을 보고 건축을 읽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우선 이 성당을 딱 처음 봤어요. 이 성당이 몇 년도에 만들어졌고 어떤 스타일인지가 일단 내 눈에 딱 들어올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정보를 캐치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은 전형적인 로마네스크 양식입니다. 이게 왜 로마네스크 양식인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는 것보다 이게 다른 것이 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초기 기독교. 초기 기독교는 딱 봤을 때 뭔가 처음에 딱 보자마자 앞에 좀 기둥이 좀 있어야 돼요. 기둥이 딱딱딱딱 박혀 있어서 앞에 약간 좀 천막 같은 그런 게 좀 있어 줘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초기 기독교 스타일은 일단 저 중간에 있는 장미창이 없어요. 그리고 이 중간에 보면 이쪽 파트 있죠. 이쪽이 되게 길어요. 더, 더 솟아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되게 좀 짧게 있는 그런 모습 자체가 초기 기독교의 느낌은 전혀 아니다, 그런 생각이 딱 들고요. 두 번째로 고딕이 아닌 이유는 일단 고딕은 그 장미창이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전체적인 이 분위기 자체가 벽이 되게 두껍게 형성이 돼 있고 옆에서 보면 창문이 되게 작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딕하고는 또 느낌이 다릅니다. 고딕은 또 창문이 더 크면서 높이 솟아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르네상스는 또 왜 아니냐? 르네상스는 딱 봤을 때 뭔가 아치가 딱 비율적으로 딱딱 뭔가 짜여짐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짜임새가 있어야 됩니다. 뭔가 비율적으로 짜임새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뭔가 휑하고 좀 뭔가 계산해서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안 들잖아요. 그리고 르네상스는 이 기둥이 되게 그리스 신전같이 막 육중하게 나와줘야 됩니다. 이건 그렇지가 않죠. 그리고 바로크가 아닌 이유는 바로크 성당은 곡선이 있거나 저렇게 좀 휑하게 두지 않습니다. 엄청 화려하게 뭔가 장식도 막 때려 박고 막 그래요. 그리고 바로크는 몰딩도 되게 촘촘하게 있으면서 뭔가 이 선 자체가 되게 끊어지면서 이렇게 좀 나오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네, 그리고 저기 위에 아치 보이세요? 저 무늬가 이쪽 지방 로마네스크 성당에 정말 많습니다. 저게 랑고바르드족들이 여기에 이 통치를 했었을 때 그때 전해진 거라고 하는데요.
그 민족들이 장식을 정말 잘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 영향을 다 받은 거라고 합니다.
랑고바르드족은 턱수염이 긴 이민족들이 저기 알프스 이북 독일 쪽에서 내려와서 통치를 한 민족들입니다. 정확히 이쪽 이탈리아는 오백육십팔 년부터 칠백칠십사 년까지 이쪽에서 통치를 했고요. 그리고 수도는 파비아였습니다. 이들과 함께 이탈리아에 있었던 민족들은 동로마 제국이었어요. 그런데 이 민족들이 프랑크 왕국하고 싸우다가 완전히 항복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왕족들이 동로마 제국으로 흡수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게 계속 전해지는 거거든요, 이 기술들이. 저것을 또 뭐라 그러냐, 용어가 엄청 많아요. Lombard band, Lombard arch, blind arch, blind window, blind arcade, 이태리어로는 arco cieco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가본 곳은 모데나.
이 성당이 딱 봐도 뭐 로마네스크라고 그래요. 네, 파르마, 포르토피노, 그다음에 피사 두오모 옆면에 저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것을 앞쪽으로 탁 빼잖아요. 그러면 아, 이런 멋있는 그런 아치들이 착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브레시아에 있는 성당, 바실리카 디 산 미켈레 마조레, 이 파비아에 있는 성당이고요. 그리고 로톤다 디 산 로렌조, 만토바에 있는 성당. 그래서 이거는 로마네스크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딱 봐도 로마네스크야, 이거는.
딱 보면 몰라? 예?
자, 그런데요, 이 로마네스크 시대 때 만들어졌다고 해서 이것을 무조건 그대로 둬야 한다, 시간이 흐름에도 불구하고 몇백 년이 흘렀는데 그냥 그대로 둘까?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변형되기도 해요. 사실 이 성당은 로마네스크에서 시작을 했지만 고딕의 모습도 볼 수 있고요, 르네상스의 모습도 볼 수 있고 바로크의 모습도 다 볼 수 있습니다. 그 역사적인 흐름과 함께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당에 만들어진 시기를 보면 천이백이십삼 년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네스크가 구백 년에서 천이백 년도 사이 보통에 만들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맞물리는 거고요. 천삼백삼십 년도에 증축을 했다고 하거든요. 증축을 한 흔적들이 어떻게 보일 수가 있을까 보여드릴게요. 네, 저기 뒤에 문 보이세요? 자, 저기 뒤에 문, 저거 고딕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천이백이십삼 년도에 이거 만들어질 때는 저 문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고딕이 나오는 시기가 한 천이백 년도 말쯤이나 한 천삼백 년도쯤 돼야지 이탈리아에 막 전파가 되고 그러거든요. 저는 지금 아바치아 디 산 갈가노에 있습니다. 여기 이 토스카나의 최초의 고딕 건물이라고 합니다. 천삼백삼십 년도에 여기가 증축됐다고 하는데 그때 저렇게 고딕을 만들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래서 만약에 천삼백삼십 년도에 증축이 됐다는 것을 모르고 있다, 예를 들어서 저 창문을 보고 어 이건 원래 로마네스크인데 저기 고딕이 박혀있네? 전체적으로는 로마네스크인데 박혀있는 이유는 중간에 한번 공사를 진행했겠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도시의 증축을 한 시기들을 보면 보통 정권이 바뀌거나 통치를 하는 나라가 바뀔 경우에 그때 보통 두오모 성당을 증축하거나 뭐 장식을 대거나 뭔가를 바꾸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혹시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어요? 아니, 저거 보고 어떻게 저렇게 생각할 수 있냐. 우리가 지금 스마트폰 쓰는 시대에 시티폰 안 쓰잖아요.
여보세요?
그러니까 최신 기술을 그 도시에 접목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천삼백 년도가 됐다. 그러면 고딕이 유행이다. 고딕이 지금 최첨단 기술이다. 최대한 그 시대 때 최첨단 기술을 넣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그 도시마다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기 뒤에 문에 보면 저게 아르테 델라 라나라고 피렌체의 양모 길드거든요. 그 양모 길드에서 이거 만드는데 돈을 후원했다라는 그런 단서가 나옵니다. 천삼백 년도부터 아, 피렌체하고 어떤 관계가 있었겠구나, 그렇게 충분히 유추할 수가 있죠. 네, 그리고 파사드 앞쪽 부분에 보시면 제일 위에 메디치 가문의 어, 표시가 있고요. 열쇠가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베드로의 열쇠를 상징하는 거고요. 그리고 저기 모자 보이죠? 저 모자는 교황의 모자거든요. 보통 이 메디치 가문에서 나온 교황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메디치, 교황, 딱 떠오르는 사람이 두 사람이 있어요. 레오 십 세하고 클레멘스 칠 세. 옆에 이 십자가 문구가 있어요. 바로 이곳이 제노바의 영토였다. 제노바의 영역에 있었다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에트라산타는 제노바와 피렌체의 영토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저 옆에 종탑이 있죠. 종탑 자체가 따로 떨어져 있죠. 그거는 도시가 되게 잘 살고 도시가 돈도 많고 그래야지만 가능한 거거든요. 그러면 언제 저런 종탑을 만들 수 있는 돈이 생겨났을까? 저 돈은 어디서 나왔을까? 제노바가 돈을 줬을까? 제노바가 돈을 준 것 같지는 않다. 그러면 이제 메디치 가문이 이렇게 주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 거고, 이제 그 시기는 보통 한 뭐 천사백, 천오백, 뭐 천육백, 천칠백 뭐 그렇게 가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천오백이십 년도에 도나토 벤티라고 하는, 사실 저는 뭐 듣보잡에 듣보잡. 저 종탑이 좀 재밌는 게 안쪽이 계단이 이렇게 막 돌아가면서 올라가요. 이런 걸 나선형이라 그러죠. 어떻게 그런 걸 만들 수 있었을까? 로마의 스타일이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그건 바로 트라이아누스 기둥이거든요. 그 스타일이 여기로 들어오게 되는데 누구에 의해서 들어왔냐면 그것도 되게 흥미로웠어요. 미켈란젤로에 의해서 그 기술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게 천오백이십 년도. 그 증거가 뭘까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했어요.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제가 자주 가는 미켈란젤로 바인데요. 여기 이 건물에 사실 이 미켈란젤로가 피렌체의 산 로렌조 성당, 지금 파사드가 지금 없어요. 근데 미켈란젤로가 파사드를 만들기 위해서 이 피에트라산타 대리석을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서 계약서를 썼다는 이 문구가 있습니다.
미켈란젤로가 온 시기가 천오백십팔 년도고요. 저 종탑이 만들어진 시기가 천오백이십 년도입니다. 거의 일맥상통하거든요. 그래서 미켈란젤로가 천오백십팔 년도에 왔을 때 티라노스 기둥의 그 계단 스타일을 아마 전수해주지 않았을까, 그렇게 어, 보고 있는 거죠. 네, 성당 안에 들어갔을 때 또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겉의 모습이 로마네스크라고 해도 속은 충분히 개조가 가능하기에 로마네스크라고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전체적인 구조를 보고 디테일을 보는데요. 그리고 하나씩 아닌 것을 지우는 방식으로 분석을 합니다. 우선 구조적으로 복도가 길기 때문에 그리스형 십자가인 비잔틴은 아닙니다. 그리고 금박 모자이크도 보이지 않죠. 그리고 천장이 나무가 아닌 돌이기 때문에 초기 기독교도 아닙니다. 그리고 아치가 첨두 아치가 아니기 때문에 고딕도 아닙니다. 남은 건 로마네스크, 르네상스, 바로크인데 전체적인 구조로 봤을 때 바로크적인 요소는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기존의 르네상스가 가지고 있었던 비례나 균형을 깨트려야 되는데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았거든요.
바로크는 좀 더 더 부담스러워야 돼요. 제가 느낀 건 그렇습니다.
그러면 르네상스 아니면 로마네스크인데 이 성당의 짜임새는 로마네스크의 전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복도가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딱 돼 있고요. 그리고 그 중간에 기둥이 있고 아치가 반원 형태로 돼 있는, 그리고 천장은 십자궁융으로 전형적인 로마네스크의 모습인데요. 그런데 이 성당의 정보를 찾아볼 때 Stile Romanico Rinascimentale라고 적혀있어요. 로마네스크를 기본으로 하고 있고 르네상스적인 요소가 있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르네상스적인 요소가 어디에 있는지 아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움을 요청했었습니다. 피렌체 이다님에게요.
밖에서는 로마네스크 양식인데 내부는 로, 르네상스 양식으로 바뀐 거예요.
음.
르네상스 성당은 바닥 보셔야 돼요. 예.
바닥을 봐야 돼?
바닥 보시면 흰색과 회색 대리석으로 이거 전부 다 그 르네상스 때 만든 건데, 예.
네. 네. 르네상스 때? 네.
보시면 이렇게 기준 일종 여러분 일종 우리 말하면 한 평 뭐 이런 느낌인 거예요.
네, 한 평. 어.
똑같은 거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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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끼워놨죠.
네, 네. 아, 네네.
바닥 보시면 회색과 흰색의 대리석으로 마치 줄 그어놓듯이 이렇게 한 평 만들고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만든 거.
네. 네네. 네.
요게 브루넬레스키가 처음 만든 비례 하나의 모듈, 기준 모듈 만들어서 그거를 계속 이렇게 똑같이 두 배, 네 배, 여섯 배, 여덟 배로 늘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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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례와 균형과 질서로 만들어진 성당의 모습.
야.
그리고 나서 벽면 있죠.
네.
지금 전부 다 평면에다가 그림 하나씩 들어가 있죠.
네, 평면에 들어가.
근데 우리가 보통 어떤 성당 들어가면 이 개인 예배당이 안으로 쑥 들어가 있어요.
네. 원래 안에 들어갔지 않아요.
네, 요 양식은 실제로 바로크 양식이에요.
응. 네. 네.
오백 년대 후반에 종교개혁에 반대되는 반종교개혁 운동을 그걸로 해서 종교회의를 하면서 이 예배당 안에다가 그림이나 이런 걸 놓을 수 있다.
네. 음. 음.
왜냐면 종교개혁의 핵심이 그림이나 이런 게 우상이라서 놓지 못하게 했거든요.
네.
그래서 놓을 수 있다.
음.
신과 인간을 만나게 연결하는 것이 예술작품을 통해서 만날 수 있다라는 거 오히려 더 재확인시키는데 대신에 눈에 띄게 해라 오히려.
네. 네. 어.
그래서 옆에 이렇게 쭉쭉쭉쭉 평면으로 보이게 만들어 놓는 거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그게 바로크 양식입니다.
네. 그리고 장식적으로는 바로크적인 요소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장식들 보면 삼각형 pediment 안에 어떤 문양을 넣게 됩니다. 매너리즘 시대 때 보통 많이 나오는데 바로크 성당에서 보통 많이 보게 됩니다. 저기 위쪽에 그림들이 조각이 된 게 있고 그림으로 된 게 있는데 그림은 정말 조각처럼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저런 그림들이 상당히 르네상스적인 그런 요소들을 갖고 있다고 저는 봐지거든요. 네, 잘 보셨나요? 한 도시의 대표 성당인 두오모 성당을 보고 건축 양식을 또 이해할 수도 있고 그 건축 양식을 통해서 이 도시의 역사와 흐름과 정보를 알 수 있게 됩니다. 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오나세바.
Buona Seba.